그림과 같이 수평면에 놓여있는 질량 1kg인 물체의 수평에 60도 각도가 나와 있어. 60도 각도에 20N이면 이건 외력이라고 불러야겠죠. 그러면 실제 R자임은 F 코사인 세타를 써야겠지. 근데 이게 60도니까 R, 코사인 60 이건 내가 안 해도 2분의 1이라고 나와 있을 거니까 실제 R자임은 얼마가 되어야 됩니까? 10N이 되어야 됩니다. 되었습니까? 오케이. 그때 몇 미터를 이동했대? 5미터를 이동했대. 그러면 한 일은 얼마가 돼요? 50줄 되었습니까? 숑, 숑 와서. 그래서 이동했을 때, 그랬으니까 한 일은 얼마가 돼야 돼? 50줄이어야 돼요. 끝. 운동 에너지는 어찌 됐건 간에 한 일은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과 같으니까 그대로 생각하지 말고 그대로 똑같은 값이 오케이, thank you. 됐고, 속력은 이때 고민하지 말고 한 일은 에너지의 변화량이니까 그대로 계산해주면 되는 거지. 되었을까? 그 다음에 뒤에 것까지 풀었을 것 같은데 풀어봤나요? 이쪽 거? 풀어본 것 같으니까 바로 갈게. 그림은 A점에서 가만히 놓은 1kg 물체가 낙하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야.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의 차이는 A와 C 사이에서는 20줄. 일단 써놓고 B와 C, D 지점에선 30줄, 그 다음에 C에서의 속력이 B에서의 2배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. 그러면 이걸 지우고 내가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. 여기서 지금 지문이 살짝 빠져 있는데 여기가 지면이 되는 거예요. 아마 요것 때문에 좀 헷갈렸을 텐데 얘가 지면이 되는 것이야. 여기까지는 되어졌고, 그러면 여기서의 운동 에너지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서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값하고 얘와 얘와 얘는 같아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여기가 지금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가 30줄 여기라고 되어져 있고, 요 차이도 살짝 그런데 문제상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C의 속력은 B의 속력의 2배래. 그러면 여기를 여기서 보십시다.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일단 나와 있는 정보를 보자. 여기 속력이 V라고 하면 여긴 2V가 되어야 되겠지. 오케이. 그러면 여기 지점에서의 운동 에너지를 구하면 2분의 1에다가 질량은 1이고 2V 제곱인 거고, 여기서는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에다가 1에다가 V 제곱인 거고, 까지는 일단 요거를 써먹기는 내가 뭐 잘못한 것 같은데, 잘했네. 인 거지. 여기까진 됐어요. 여기까진 되어줬고, 그 다음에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얘가 20줄이야. 그러면 여기서의 에너지는 이 P0 A에 빼기 20줄이어야 되는 거지. 맞아요? 오케이. 일단은 여기까지 되어져 있어. 그런데 왜 안 움직여? 그런데 D에서의 속도, 이때의 속도를 물어봤네. 자, 여기서 이제 뭔가를 구해봐야 되는데, 얘가 지금 30줄이고, 근데 여기에 비해서 여기가
젤리 먹어봐, 젤리. 오, 젤리.
에너지를 보자. 속도가 두 배인데 얘가 에너지가 2K, 다른 펜으로 얘가 2K라고 했을 때 얘가 얼마인 거야? 4, 2K가 되어지는 거지. 속도가 두 배인 대신에 에너지는 4배가 되어야 되니까. 까지 되어줬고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금 얘가 20인 거고, 그러면 여기서의 전체 값은 이거고, <clears throat> 그러면 얘가 지금 4P고, 그럼 여기서의 총 에너지, 여기서의 잘 봐. 여기서를 보자. 여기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30줄 더하기 2K가 되어야 되는 거지. 맞아? 운동 에너지가 여기 있고 위치 에너지 여기 중력의 포텐셜 에너지가 30이니까 여기죠. 그 다음에 여기서의 값에서는 여기서의 포텐셜 에너지는 요거고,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는 얘인 거지. 맞아? 그러면 얘 합은 얘 요거랑 이거의 얘의 역학적 에너지하고 얘 둘의 역학적 에너지의 값은 어때야 돼?
다시 다시 잘 봐. 여기 봐봐, 여기. 여기 운동 에너지가 2kg. 맞아요? 그러면 여기 높이인 거잖아. 오케이. 그러면 여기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얘 운동 에너지의 여기에 요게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인 거고 더하기 얘의 운동 에너지인 거고, 그 다음에 요 지점을 보자. 요 지점에서의 운동 에너지는 얘가 4배인 거잖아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위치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, 위치 에너지는 요거가 되어야 되니까 지금 여기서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는 전체 이 A의 전체 중에서 이거 빼면 얘 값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EPA의 위치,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빼기 20 하면 얘가 된 거지. 그러면 결국에는 얘 운동 에너지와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이 둘의 합은 얘랑 또 어때야 돼? 같아야 되죠. 그럼 같아서 계산을 시간 되면 해보세요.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 이 역학적 에너지는 35줄이 나옵니다. 일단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. 그랬을 때 얘가 30이니까 요때의 운동 에너지는 얼마가, 그러니까 속력은 여기서는 질량이 얼마라고 되어 있어? 1kg이라고 되어져 있으니까 여기서 35줄 2분의 1 1kg에다가 V제곱이 되어지니까 V는 루트 70m/s가 되어집니다. 이건 계산해 보세요. 이따가. 그 구해졌어. 그래서 이걸 구해줬어. 그런 다음에 A에서 B점까지 중력의 한 일은 이라고 돼 있어. A에서 B. 그럼 요 차이 값인 거지. 근데 전체가 지금 역학적 에너지가 35줄인데 얘가 30줄이잖아. 그럼 여기는 얼마여야 돼? 5줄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오케이. 그러니까 답은 5줄이 되어집니다.